음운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음운을 인식한다라고 하는 것은 음가를 아는 거가 일단 출발이에요. 음가 뭐야? 뭐 파닉스. 예를 들면 파닉스예요. 영어를 배울 때 이제 phonics, A라고 하는 것은 발음기호 R로 소리 나는 거야. 뭐 이런 거 배우잖아요. 파닉스부터 시작하잖아요. 우리말은 선생님들이 너무 은연중에 쉽게 배우셔가지고 우리말 파닉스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말도 기역, 여기 음가가 기역 음가를 갖고 있어요. 기역 이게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아, 이게 가, 이게 두 개 합하면 이제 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아도 음가가 있죠? 아, 음가 있어요. 요거 두 개가 합쳐서 그, 아, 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우리말에도 음가가 있어요. 자모마다 다 음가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큰 말 느낌, 달랑달랑 덜렁덜렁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자음이라든지 뭐 기역이랑 쌍기역이랑 또 키역이랑 다 다르잖아요. 그죠? 기역, 쌍기역, 키역. 요게 다 이제 비슷한 그런 음가를 갖고 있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 느낌이 차이가 있잖아요. 음가의 차이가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애들이 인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의미에만 집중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소리에 관심 가지고 끝말 이어가기, 이런 건 사실 말놀이의 하나로 이제 발전시킬 수도 있어요. 뭡니까? 옛날에는 단어 뜻에만 집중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게 이제 소리에 관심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음운인식이거든요. 음운인식. 그렇죠? 음운인식이 이제 굉장히 이만큼 중요하게 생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음운인식은 한마디로 이제 음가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는 거예요. 자음 느낌, 모음 느낌, 이런 것들을 아는 것이 이제 음운인식이 됩니다. 옛날에는 영어만 파닉스가 있었지 한글 파닉스는 없어요. 없었잖아요. 예를 들면 음운인식은 좀 한글 파닉스 비슷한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음운이라고 하는 거, 음운이라고 하는 것은 음소, 음절, 단어를 얘기를 하는 것인데, 요거를 애들이 이 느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글을 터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느낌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 아이들의 읽기 쓰기 능력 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되는 거예요. 자, 음운인식의 과제는 먼저 단어, 음절, 음소 이렇게 가는 게 좋다는 거예요.